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굴삭기에서 살아오신 굴삭기의 달인 삽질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laughs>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이야, 반갑습니다.
손 잡아보세요.
예?
그거 잡아보세요.
잡아보라고요?
네, 반갑습니다.
예. 어, 예.
네.
어, 이거로. 야, 이거 악수도 하시네요, 이걸로요.
네, 악수도 다 하죠.
예, 십 년 동안 굴삭기에서 한 번도 내려오신 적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아, 저는 이 위에서만 살았어요.
그 위에서만요.
예, 예.
오, 쭉 살게 되신 계기가 뭡니까?
아, 옛날에 그 같이 바닷가로 회를 먹으러 가는데 제가 낙지를 딱 사니까 친구가 어, 네가 낙지 사?
네. 네. 네.
그럼 내가 굴 살게. 그때부터 굴삭기를 운전하기 시작을 했어요.
<laughs> 아, 요걸로 다 의사표시가 가능하시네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한 번도 내려오신 적이 없죠.
예.
그럼 뭐 주변에 뭐 지인들이나 이렇게 만나서 인사할 때 어떻게 합니까?
아, 인사는 뭐 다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예, 인사 고개 딱 들고, 야, 구십 도 인사 딱 하고, 반갑습니다.
예. 어. 예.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목례가 가능하네요.
예.
그럼 명절이나 이렇게 차례 지내고 그럴 때 절해야 되잖아. 절할 때 어떻게 합니까?
어, 절할 때는, 절할 때는, 자, 이렇게, 자, 큰 절,
예. 오.
큰 절,
<laughs> 어, 예.
예, 큰 절 다.
어, 예.
너는 일어나, 너는 일어나.
예.
아. 예.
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음식 같은 거 어떻게 해주세요?
음식도 다 이걸로.
예?
음식은 굴삭기 맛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어, 예. 어, 이거 두부로. 야, 이게 기계가 큰데 이게, 예, 굉장히 섬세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건데, 예.
자, 이것도 뭐 간단하게. 두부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요리. 자, 쏙 쓸고,
네, 오. 오.
쏙 쓸고. 자, 옆으로 제끼고, 예, 옆으로 제끼고 들고.
오, 예. 오, 예. 오. 예.
자, 또 이렇게 쓸고, 쓸고.
예. 오, 예. 선생님, 간격이 일정치 않네요.
아, 이쪽은 부침용, 이쪽은 찌개용.
예?
예, 부침용, 찌개용.
아, 일부러 이렇게 쓰신 거예요, 지금요?
예, 예, 일부러 이렇게.
이야, 대단.
뭐 이걸로 찍을 수도 있어요.
이걸로요?
예.
예. 오. 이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들어가지고, 자, 들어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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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이고, 자, 이렇게,
예. 오. 예. 오. 예. <laughs> 아, 예. 아, 이렇게 해도요?
예, 먹이고.
오, 예. 이거 뭐 두부 음식 말고 뭐 계란탕 같은 것도 가능하세요?
계란이요?
예.
계란도 이걸로 요리 다 하죠.
계란도요?
계란도 이걸로 집을 수 있어요.
계란은 이걸로 하기가 쉽지 않고 이게, 이게...
계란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뭐 간단하게, 자, 간단한 게 아닌가?
네. 네. 예, 예. 네.
간단, 간단하게,
<laughs> 자. 오. 오. 오.
간단하게.
오. 와!
아, 놔두세요, 놔두세요. 가만히 먹, 그 탐내지 마요. 왜 뭐, 먹을 걸 자꾸 탐내.
예, 아, 저도 모르게 손이 가네요. 예.
알아서. 자,
오, 오.
간단하게. 왜 웃어요?
오!
어.
오, 예.
아, 이것도 이쪽에 누르신다고 이거를요? 자, 이것도. 자, 쉽지 않은데.
예. 자, 예, 갑니다.
자.
잘 가요.
어. 오.
가요.
어. 어. 어!
알았어. 뭐 간단해. 예.
이야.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인사하고, 인사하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듣기로는 이 굴삭기로 수제자를 키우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얘도 제가 그 밥도 떠먹이고 옷도 갈아입히고 씻기기도 하고 다 이걸로 다 했어요.
네. 네. 돈 버셔서 키우셨구나. 아, 이걸 직접 키우셨다고요?
예, 뭐야, 내가 이걸로 가, 너 옷도 이걸로 벗겨줬잖아. 내가 덥다고 그럴 때.
예.
예. 자,
자, 자, 옷들이 벗을 때, 예. 어.
예. 자,
오. 어.
옷도 이걸로.
어. 오.
어,
오.
이게. 아,
아, 예.
이걸로, 이걸로 옷도 이걸로 다 벗겨요.
아, 그렇습니까?
자, 이제 바지 벗자.
아, 예.
바지 벗자.
아, 바지도 벗기세요, 이걸로요?
샤워할 때는 바지 다 벗.
그렇죠, 그렇죠. 바지도 뭐 키우려면 다 옷을 갈아입혀야 되니까, 예.
예, 바지 좀 가만히 있어. 들어 있어봐. 들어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정말 정성껏 키우셨네요, 예.
어, 가만히 있어봐.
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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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왜 안 벗기세요?
아, 그 위로 올라가 있어.
아,
그 위로 올라가 있어.
아, 아, 아유.
알았어. 예, 바지는 지가 벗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겠죠.
예.
머리도 이렇게 단정하게 하고 나가야 되잖아요.
아, 머리도 이걸로 빗겨줘요.
미용도 이걸로 하신다고요?
머리도 저 원래 미용실에서 일했어, 이걸로.
아, 이걸로 미용실에서 일하셨어요?
예, 압구정동에서. 예.
압구정동에서. 약간 겁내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괜찮은 거죠? 예.
아니, 머리 깎는 걸 좀 무서워해요. 아니, 머리.
아, 그렇군요.
예.
자, 오. 근데 여지까지 이걸 쭉 키운 거 맞으시죠? 예.
키웠어요.
예.
예.
자.
아.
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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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렇게.
예. 우리.
어, 휴대폰 가르마를.
예.
예. 아, 근데 뭐 이쪽으로 넘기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 옆머리는 어떻게 합니까?
자. 예. 아, 옆머리 그대로.
<laughs> 뭐 하는 거야?
예. 예.
예.
그대로 있어봐.
예.
예, 돼지고기는 이따 끝나고 먹자.
뭐라고요?
아니. 어, 요거. 자, 요거는 요렇게 빗어주면, 요렇게 빗어주면, 옆머리는 요걸로 쫙 넘겨주면, 와, 그렇죠.
네. 예. 오. 오.
그렇잖아요.
이야.
예.
대단하십니다.
예.
어. 그렇게 이쁘게 단장했는데, 예, 뭐 나가고 싶을 거 아니에요?
이제 피 빼줘. 예. 집에서 놀아요.
집에서 논다고요?
이걸로 놀이기구 태워주고 그래요.
아니 놀이동산 가고 싶어 하는데 이걸로 태워준다고요?
아니, 놀이동산 이걸로 태워준다니까. 예. 자요. 이걸로 이렇게.
오, 예. 오, 예. 아, 이야. 어.
오. 아. 아.
어.
아. 아, 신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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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타는 걸 좋아하네요.
아.
예. 근데 좋아하는 겁니까?
예.
싫어하는 겁니까?
아.
이거 구분이 안 되네. 예.
아, 이게 좋아하는 거예요, 얘는.
아, 이게 좋아하는 거예요?
아, 예. 즐겁잖아, 즐거워하잖아.
<laughs> 이야, 대단하시네요.
예. 즐거워하고. 예.
정말 이걸로 직접 키우셨네요.
예.
예. 아까 보니까 요리도 이렇게 잘하시던데, 뭐 저도 요리 하나 뭐 이렇게 저 부침개 같은 거 좋아하는데 밀가루 반죽 같은 거 가능하세요?
아. 아, 밀가루 반죽?
예.
자, 밀가루 반죽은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어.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야, 이걸로 반죽하기가 쉽지 않은데. 오.
들어서, 어, 들어서, 이렇게 옮겨가지고, 옮겨가지고, 자.
예. 어.
나는 이제 도망가면 되고, 나는. 아니, 반죽은 이렇게 하는 거야.
다 했냐?
어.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단 한 번도 전기를 쓰신 적이 없는 자가발전의 달인 감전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전기를 한 번도 쓰신 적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예, 저는 뭐 전기세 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러세요?
예, 우리 집 그 두꺼비 집에는 진짜 두꺼비 키워요.
전기세를? 어. 예. 아, 거기다가 진짜 두꺼비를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뭐 전기를 안 쓰신다니까 뭐 밤에 집에 계실 땐 그냥 뭐 아무것도 안 하시겠네요.
아, 저는 제가 다 만들어서 써요.
어두우니까. 다 만들어서 쓰신다고요?
제가 직접 다 전기 다 만들었어요.
그럼 불 켤 때 어떻게 합니까?
어, 불 켤 때 이렇게 자전거를 이용해가지고, 응.
어, 오, 오, 이거 다 안 들어오네요.
아, 살,
예. 오, 오, 이렇게.
그래, 이렇게.
이야, 예. 아까 계속 킬라면 계속 키셔야죠. 예.
아니, 누가 전기불 다 켜놔요.
예? 다 켜놓냐고요?
예, 하나씩 켜놔요.
이거 하나만 일부러 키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우리 집에 예, 나 자식이 열두 명이에요.
예?
자식이 열두 명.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예. 아, 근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음악을 듣고 싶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음악도 다 들어요.
음악도요?
예, 음악도 다, 어, 코드 꽂아가지고, 예, 이것도 직접 만들어서, 예, 예.
오, 예, 예. 오, 이게 뭐 오디오 스피커 같기도 한데, 이게. 예. 네네네. 아, 이게 다 코드를 꽂아서 가지구나. 예. 오, 오, 오.
오. 오, 예. 어, 예. 어, 예.
예. 너 뭐 말로 웃길 거 없어?
<laughs> 음식 같은 거 해 먹을 때 믹서기에 갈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거 먹을 때 어떻게 합니까?
믹서기도 이걸로 다, 다 갈아요.
예. 믹서기도 이걸로요?
네.
예.
야.
오. 오, 자. 오. 오! 야! 예. 오! 예. 예. 오! 많이 갈아드시는구나. 어.
적당히, 적당히 먹어, 적당히. 그 다 갈아쳐 먹으려고 그래.
<laughs> 어, 알겠습니다. 믹서기 이게 한 삼백오십 와트 정도 되는데 이거를 밤에도 저희가 믹서기에 갈아서 먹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밤에 뭘 밤에 먹어?
예?
당신이나 밤에 못 처먹지. 다들 밤 안 먹어.
뭐라고요?
살찌니까.
아니 밤에 먹죠. 밤에 먹 다들 밤에 드시죠? 밤에 먹을 때 어떻게 합니까? 밤에.
아니, 먹을 때는 뭐, 예, 갈면서 불 켜고.
예, 예. 불 켜면서 드신다고요?
예.
어. 자, 저녁에 드실 때. 오! 어, 예. 어, 이걸로 저기 가지고 발로 믹서기 갈고.
예.
오, 예. 야.
죄, 죄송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뭐 샤워하고 머리 감고 이러면은 드라이기 이렇게 말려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것도 내 머리도 다 제가 말려줘요.
예.
자, 아, 걱정 안 해.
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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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말릴 거니까 걱정 안 해. 걱정 안 해. 자, 그렇지. 말려줄게. 가만 있어봐.
<laughs> 머리를 감아야죠. <laughs> 머리를 감으셔야죠. 예, 머리를.
예, 머리 다. 예.
네.
뭘 어떻게 말리면 되지?
<laughs> 그렇죠. 말리면 되니까 드라이기 있으니까.
예, 저 말려.
예, 네, 자. 오. 왜 그러세요?
이건 안 됩니다.
예?
안 돼.
<laughs> 이거 안 된다고요? 아, 이거 다 촉쳐놓고 가, 이거. 아, 이건 안 돼요?
예, 미안하다.
<laughs>
원래 그냥 머리 말릴 때도 수건을 어느 정도 닦고 말리잖아요.
예. 아, 그렇죠.
이렇게는 누가 드라이기를 말려.
예, 예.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니까.
예.
오, 땀을 엄청 흘리시네. 이게 여름이면 덥지 않습니까? 이렇게 땀도 많이 흘리시는데. 선풍기 다들 켜고 하는데.
아, 네, 선풍기도 덥다는 사람 내가 다 해주고.
예. 선풍기도요.
예.
여러분들 오늘 관계도 여름분들이니까 시원하게 한번 선풍기 바람 한번 쫙 한번 쐬게 해주세요. 예. 네.
예. 그렇죠.
네. 자, 예. 오, 이게 선풍기도 대형 선풍기네요. 예.
예, 돌아가고 있는 거죠? 예.
내가 빨리 돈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요.
아, 그러셨습니까?
예. 돌아가잖아.
아, 이게 빨리 돈다고 얘기 안 하셨습니까?
아, 돌아갔잖아.
예, 한번 돌려보세요. 예, 예. 오. 오, 빨라지네요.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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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쪽 분들도 더워하시는 것 같은데?
예?
이쪽 분들 더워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추워하는 것 같은데.
아니, 이쪽 분들 더워하시잖아요.
아니.
예, 이거 더우시죠, 예.
그냥 에어컨 틀어 빵빵 제일 세게 에어컨.
아까.
어, 더.
뭐하냐?
통돼지 전기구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십육 년 동안 공중천 퍼포먼스를 연마해 오신 공중천의 달인 커텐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공중천 퍼포먼스를 연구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 매달려서 움직이는 자세, 아, 기본적인 자세로만 해가지고 한 오만 칠천여 가지 돼요.
예. 예. 오, 굉장히 많은 기술이 있네요.
굉장히 많습니다.
예. 아니, 언뜻 봐서 이게 천인데 여기서 뭘 퍼포먼스를 보여주시겠나요?
예. 아, 여기서 이게 다양하게.
예. 오.
요거는 제가 막 태어났을 때 했던 거.
아, 태어났을 때?
예, 그런 거. 예.
뭐 그닥 어려워 보이지 않네요, 이건요.
그렇죠. 어, 쉬워 보이고.
예, 예.
자, 그런 거.
예. 그래서 오, 오, 오.
잡고.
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이 집을 하다가 미안합니다.
예? 예.
어, 요런 거. 자,
그래서 오. 올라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예.
어, 올라가는 거.
오.
거꾸로 거기서 내려오고 돌고.
오. 오, 오, 예.
자, 이런 거, 요런 거.
오, 예. 벌써, <laughs> 예.
예.
벌써 힘드세요?
아니, 원래 숨소리가 좀 큽니다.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예.
제가.
근데 제 주위 분 중에 공중천이 퍼포먼스를 제대로 하신 분이 계시는데 제가 한번 불러봐도 돼요, 이 자리에?
예, 응. 어, 나 말고 없는데? 예.
예, 알겠습니다. 발레리!
어?
발레리 원.
예. 그 영어야?
네, 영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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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예. 오. 예! 이야. 아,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어, 너무 좋아서 발을 동동 구르시는구나 하고 싶어가지고, 예.
아, 여자가 이런 거, 이거, 이걸 하네?
여자가 하죠, 왜요?
응.
예.
그럼 소는 누가 키워?
뭐라고요?
아, 아니. 예. 아,
예, 올라가 보세요. 예.
예, 이런 거 다.
예, 가능하시겠죠? 예.
예. 가능한, 예, 가능.
오. 예. 예.
자, 잡고.
네, 예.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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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아, 왜 저한테 그래?
오.
왜요? 기본적으로 하지.
어, 요렇게.
예.
내려오실 때 어떻게 내려오실 거예요?
어, 내려올 때는 풀르고, 자, 풀르고, 거꾸로.
예. 어.
자,
오. 오! 오! 이야!
요거는 기본적으로. 예.
아, 잘하시네. 발레리?
다 할 수 있는 거야. 다 할 수 있는 거.
발레리 two. 예.
Two? 아니, 하나만 보여주는 거 아니었어요?
두 번째란 뜻이죠. 예.
어.
오, 더 높이 올라가네요. 예. 오. 오!
예.
아, 좀 놀라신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아니, 나 얼굴 보려고, 얼굴 보려고 그랬지.
예? 여지껏 했던 기술도 아니세요? 오, 거기, 오, 예.
아이, 했던 건데, 얼굴.
예, 올라가세요, 예.
예.
뭐냐, 이게? 예. 오. 일단 올라는 갔고요. 예. 자. 준비됐어!
자.
오, 예.
자.
오, 예. 왜 이렇게.
말해!
아.
누구냐? 공범이 누구야?
너 연기하지 말라니까 왜 그러냐, 너. 이렇게 어색한.
발레리 쓰리.
쓰리가 있어요?
쓰리. 쓰리 아닙니다. 쓰리. 자. 오. <laughs> 올라가네요. 오.
얼만큼 한참 떨어지려고 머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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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오. 오! 오!
응.
오.
네. 오케이.
올라갔어.
아니, 내 음악은 왜 이렇게 웃긴 것처럼 느껴져? 너 비켜!
음악도.
걸리적거려.
자. 오.
오!
다리 펴고 올리고
그렇죠. 오.
감고. 어떻게 해야 돼 끝까지. 네. 자, 잡고 다리 펴고.
오. 오! 오! 이야, 대단하시네. 이야.
나는 그렇게 많이 안 돈 사람이에요.
그렇죠. 짧게 짧게 떨어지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바닥에서 하는 퍼포먼스 가능하세요?
바닥에 사는 건 제일 좋아요 원래.
아, 바닥에서 하는 거 좋아하세요?
예, 내 책도 냈어요.
아, 바닥에서 하시는 거?
바닥 인생.
아, 그렇습니까?
예.
자, 바닥.
바닥에 사는 건 자신 있지.
알겠습니다.
예.
자, 발레리 바닥에서 하는 거. 자, 오, 예, 오, 이야, 이야, 오, 이야, 예!
예. 그리고
야,
기본적인 동작부터.
예, 다리를 그렇죠. 피고요.
자, 다리를 찢고 찢고 다리를 찢어서.
예, 어, 자,
자,
그래서 뒤로.
죄송합니다.
발레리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야, 너 공중전 잘 타냐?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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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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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